말씀 <clears throat> 히브리서 10장 32절부터 39절입니다. 신약성경 363쪽. 저와 여러분이 교독할 때에 제가 짝수절, 여러분이 홀수절, 우리 영상으로 함께 하신 분들도 같이 말씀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폐난으로서 사람에게 구렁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귐자가 되었느니라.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긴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항상 얻게 함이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다시 앞장서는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제가 국민학교, 지금은 초등학교 때죠. 지금 초등학교 불리는데 국민학교 때에 이제 이웃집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개를 많이 키웠습니다. 근데 시골 개들이 또 좀 억세요. 친구 집에 갔는데 큰 어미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이름을 부르는데 친구는 이제 대답은 없고 이제 그 친구네 개가 큰 소리로 짖어댑니다. 참 무서웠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국민학교 2학년 그 아이가 큰 개 앞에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냅다 도망을 쳤습니다. 그러면 이 강아지가, 이 개가 어떻게 할까요? 쫓아옵니다. 그리고 결국 다리가 물렸어요. 개나 맹수를 만났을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무작정 도망치면 이 개나 맹수는 달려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위를 잘 살핀 다음 또 그 앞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사실은 더 안전할 수가 있지요. 우리가 어떤 일, 어떤 사건을 만날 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사람마다 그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르겠지요. 맞서는 게 최선일까? 아니면 도망치는 게 최선일까? 어디겠으면 손자병법에도 이제 그 도망치는 것, 이것이 하나의 싸우는 방법이다, 그런 얘기도 하지만 맞서는 게 최선일까? 피하는 게 최선일까? 경우마다 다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때로는 정면 승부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문제를 지금 피하기 위해서 잠깐 숨어버린다면 그 문제를 잠깐은 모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또다시 똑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놓이게 됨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일이 그냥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다른 환경 속에서 다른 모습으로 우리 앞에 바로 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민족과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때 이 블레셋 민족은 거인 장수 골리앗을 내보냅니다. 2m가 넘는 큰 장신 골리앗이 이제 이 블레셋 민족을 대신해서 나와서 싸움을 돋구죠. 그리고 사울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와서 싸워라, 함께 싸우자. 그래서 이 싸움에서 이긴 사람이 그 이긴 민족이 승리하는 것이고 진 민족은 이제 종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과 사울을 향해서 함께 싸우자고 이제 고래고래 이제 그 함성을 지르죠. 그런데 이 골리앗의 이 목소리 앞에서 어느 누구도 자신 있게 내가 나가 싸우겠다 나서는 사람이 없습니다. 왕 사울도 또 이스라엘 백성 어떤 군인도 나가지 못합니다. 굴 속에 숨은 채 얼른 이 순간이, 이 시간이 지나가기를 이제 그들은 기다리고 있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도무지 이제 이 싸움에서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이때 이 엘라 골짜기에 어린 소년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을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골리앗이 외치는 그 음성을 듣게 돼요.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모욕하는 이 골리앗의 이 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때 다윗의 마음속에 의로운 분한 마음이 들지요. 어찌 할례받지 못한 이 이방인이 하나님을 모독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이스라엘을 모독하는가 하면서 그는 가장 잘 아는 바로 이 돌팔매질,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서 외칩니다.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가노라 하면서 골리앗 앞에 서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골리앗 같은 우리의 여러 문제들, 정말 내 힘으로 이 골리앗과 같은 산과 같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솔직히 두렵습니다. 그러나 피한다고 숨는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늘 어려움이 있어요. 사실 어려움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다 저마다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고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숨는 것이, 도망치는 것이 만약 방법이란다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으로 이 문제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바로 숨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당당하게 나아가는 것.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우리가 도망치지 않고 숨지 않고 물러가지 않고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의지하면서 우리 인생 앞에 다가오는 여러 문제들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면에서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가야 될 것인가? 먼저 우리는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믿음의 자리. 이 히브리서 말씀이 쓰여질 당시에 초대교회는 어떤 형편이었느냐? 큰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로마 제국으로부터 이제 있게 되는 박해. 당시 로마가 모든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죠. 이스라엘 또한 이 로마의 식민지 아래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이제 일제 35년 동안 강점기로 있었던 것처럼 바로 로마의 어떤 지배가 있었죠. 로마가 기독교에 대해서 사실은 우호적이기보다는 이제 적대적으로 다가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지요. 또 감옥에 가둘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사자의 밥으로, 맹수의 밥으로 이제 줍니다. 그러면 사자에 의해서 맹수에서 이제 찢겨진 채 결국은 죽음 앞에 서게 됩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던 것처럼 그 십자가를 지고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합니다. 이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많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이 박해는 로마인들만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동족 유대인들 또한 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를 합니다. 교회를 박해를 해요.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이제 그 집안에서 내쫓습니다. 그 마을에서 내쫓아요. 그리고 왕따를 시킵니다. 왕따를 시켜요. 이런 모습 가운데 이 그리스도인들이 참 서야 될 자리, 어떻게 살 것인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이제 초대교회 성도를 향해서 어떻게 우리가 이 믿음을 이어갈 것인가 해서 쓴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1장부터 10장 18절까지는 이제 복음에 대한, 기독교에 대한 변호입니다. 사실 당시 로마의 박해나 유대인들의 박해는 복음을 오해한 데서 바로 이런 박해가 주어졌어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성찬식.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이제 빵을 떼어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포도주를 따라 이제 주시면서 받아 마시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란다. 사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지실 십자가를 말씀하고 있죠. 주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사 그 몸이 찢기시고 십자가에서 피가 쏟으신 채 결국은 죽음 앞에 서게 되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요. 바로 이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그저 이제 육신적인 그 살을 뜯어먹고 육신적인 그 피를 마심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를 믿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를 믿는 것. 그런데 로마인들은 이것을 어떻게 오해했느냐? 아, 교회에 나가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식인종이야. 그래서 서로 이제 잡아먹는구나. 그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또 유대인들 또한 이제 교회가, 기독교가 이제 이 우리가 받게 된 율법이나 모든 그 이제 제사의 법에 대해서 반대하는구나. 바로 그런 모습으로 인해서 이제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다 하면서 변호하며 증명하는 것이 바로 이제 히브리서 전반부의 내용이죠. 그런 다음에 이제 후반부에서는 성도들에 대한 권면입니다. 이렇게 로마의 박해와 유대의 박해로 인해서 성도들 마음속에 우리가 예수를 잘못 믿은 건가? 우리가 예수를 잘 믿었으면 이런 어려움이 와야 되는가? 우리가 언제까지 이 박해 가운데 있어야 되는가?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를 떠나가고 믿음을 떠나갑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은 이 가운데에서 그 믿음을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38절은 이제 히브리서의 대표적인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다시 말해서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된다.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당한 어려움, 아픔, 참 엄청난 아픔이었고 정말 힘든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들만 힘들고 어려운가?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려움이 없는가? 우리 또한 어려움들이 있어요. 외부적인 박해는 없지만 이 땅에서 겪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그 시대는 눈으로 보였습니다. 아, 무엇이 잘못되었구나. 무엇이 진리인가? 그것이 보여졌어요. 근데 지금 이 시대는 섞여 있습니다. 이것이 참인지 이것이 거짓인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간하기가 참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서야 될 것인가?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 종교 리서치 조사가 있었습니다. 이제 가장 호감 있는 신앙이 뭐냐? 가장 호감 있는 종교가 어디냐? 첫 번째 1위가 어디일까요? 우리 기독교일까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천주교였어요. 그러면 우리 교회, 우리 기독교는 몇 번째일까? 두 번째일까요? 아닙니다. 불교였어요. 아, 그러면 이제 세 번째가 있구나. 아닙니다. 그 리서치 조사해 보니까 원불교예요. 그리고 우리 기독교 교회는 네 번째, 14%, 14%. 왜 이런 결과가 도출되었을까? 사도행전을 보면은 초대교회가 어떠했는지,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람들 앞에서 칭찬을 받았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처음 들어올 때에 일제 강점기였거든요. 조선 이제 후기 일제 강점기. 그때 교회는, 그때 성도들은 인정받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 시대에 왜 교회가 호감도에서 이렇게 제일 하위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가? 우리가 믿는 신앙이 잘못되었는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가 믿는 신앙은 똑같습니다. 뭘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문제는 그 복음을 우리가 여전히 가지고 있는가입니다. 여전히 그 본질을 붙잡고 있는가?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본질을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웠습니다. 다른 것은 다 양보해도 적어도 이 복음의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은 놓치지 않겠다. 그들은 바로 이 복음에 목숨을 걸었지요.
지금 이 시대에 보면 많은 사상들이 있고 신념들이 있어요. 신념들. 우리 교회가 이 복음 앞에서 어쩌면 그 본질을 잃어버린 모습은 아닌가. 어제도 보니까 이제 저 광화문과 또 여의도와 많은 이제 외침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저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바일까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교회가 어떤 정당의 목소리를 내는 것, 정치적 입장을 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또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합니다. 교회는 그냥 그저 NGO처럼 착한 일만 하면 돼. 착한 일만. 이것 또한 복음의 본질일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지난주에 여기 파주에 있는 한소망교회에서 한국교회 협의회가 열렸습니다. 한국교회가 이제 어떻게 서야 되느냐, 이 혼탁한 바로 지금 이 시대 가운데서 어떻게 서야 되느냐. 거기서 내린 결정은 우리는 극우도 극좌도 우리는 경계한다. 오직 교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 이것을 외쳤습니다. 또 우리는 그저 NGO, 착한 일만 하면서 우린 교회 사명을 다 했다. 어떤 교회의 본질을 바로 그렇게 해석해버린 분도 있어요. 오늘 우리는 어떤 자리에 서야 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서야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보수가 있었고 진보가 있었어요. 그리고 우파가 있었고 좌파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 안에도 보수와 우파가 있었습니다. 안드레와 요한, 그들은 보수요 또 우파입니다. 그럼 우파만 있었느냐? 좌파도 있었어요. 열심당원 시몬, 그는 좌파요 진보입니다. 예수님은 어느 편도 들지 않았습니다. 안드레와 요한의 편도 들지 않았고 시몬의 편도 들지 않았어요. 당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의 정치적인 메시아가 되어 주십시오. 왕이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은 거기에도 마음을 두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왕이었던 헤롯이나 또 로마 총독이었던 빌라도 예수님과 손잡기를 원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람들의 민심을 얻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과 손잡으면 헤롯 대왕도 또 빌라도 총독도 쉽게 이제 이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손잡고자 계속 손을 내밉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손을 잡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오직 십자가의 길로 가셨습니다. 복음의 길로 가셨어요. 이것이 예수님 당시에 보여준 바로 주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 교회는 바로 십자가 복음입니다. 바로 그것이 기독교의 본질이에요. 기독교의 본질은 정치적인 어떤 입장이나 또 NGO처럼 어떤 착한 일만 하는 것, 이것이 본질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인생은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앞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던 것, 바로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이지요. 우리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우리 자리를. 우리 이 자리를 바로 지키지 못한다면 바로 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결국은 손가락질 받게 됩니다. 저는 대통령이나 정치인들에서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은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교회가 어디 서야 되느냐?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어디 서야 되느냐? 저는 이것이 걱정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복음을 놓지 않는 것, 바로 복음의 본질에 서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복음의 본질에 서며 예수님을 붙잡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이 본질을 가진 자라면 하나님 주신 비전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 하나님 주신 비전을 가지고. 사람마다 저마다 생각들이 있어요. 또 이제 앞을 향해서 나갈 때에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어떤 꿈을 꾸어야 되는가? 어떤 비전을 가져야 되는가? 우리가 만약 가진 꿈이, 비전이 예수 믿지 않는 분들과 똑같다면 사실은 문제가 있지요. 분명히 달라야 됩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궁극적인 꿈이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바로 이것이 예수 믿는 자들이 가진 꿈이죠. 꿈과 비전을 가지고 나갈 때에 분명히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꿈이 있는 사람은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극복해 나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징검다리를 삼아요. 그러나 하나님 주신 꿈이 없는 사람은 포기해버립니다. 내가 끝까지 이렇게 가야 돼? 너무 힘들어. 어려워. 중도 하차를 하게 돼요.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예수님을 바라본다면 바로 주님이 가졌던 꿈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이 가진 꿈이 무엇이냐? 그죠? 이 땅에서 왕이 되고 이 땅에서 섬김을 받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이것이 주님의 가진 꿈이었죠. 바로 이 일을 따랐던 많은 믿음의 인물들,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과 야곱과 성경에 나타난 모든 인물들이 하나님 주신 꿈을 이루고자 그들은 그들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너를 통해서 모든 만민이 이 복을 함께 누릴 것이다. 너만 잘 먹고 잘 살아라? 아닙니다. 너를 통해서 모든 만민에게 이 복을 나누게 할 것이다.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꿈을, 그런 비전을 허락해 주셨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꿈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 주신 그 비전을 가지고 우리 가정을 세우며 우리 일터를 세우며 우리 교회를 세우며 이 나라 이 민족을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 꿈을 가진 사람은 뒤로 물러가지 않습니다. 도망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38절 우리가 같이 읽었는데요. 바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뒤로 물러가지 아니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믿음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것은 나를 믿느냐 하나님을 믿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나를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내 나라를 건설하려고 하죠. 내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하나님 믿는 것은 무엇이냐? 비록 나와 다르더라도 그것을 용납합니다. 수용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는 간절히 원하지요. 나를 믿는 사람은 철저하게 내가 가진 힘. 그래서 정치인들을 보면은 어떻게든지 그 힘을 갖기 위해서 애쓰죠. 사실 그 힘 때문에 싸우는 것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누가 어떤 힘 있는 자리에 차지하느냐, 누가 어떤 이제 그 재력을 갖느냐, 바로 여기에 목숨을 걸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비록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어쩌면 힘없는 을의 모습처럼 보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그리 숫자가 많지도 않았습니다. 교회도 작았고 연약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늘 간절하게 원했던 것은 하나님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죠. 그리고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포기했더라면 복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끝까지 이 복음 붙잡고 십자가 붙잡고 바로 그들은 삶을 살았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이 증거된 것이죠. 사울과 다윗. 사울이 꿈꾸던 나라는 어떤 나라느냐? 사울 왕국입니다. 나를 통해서 내 아들이 그 권력을 이어받고 우리 가문이 그 권력을 이어받아야 되겠다. 그러나 다윗이 꿈꾸던 왕국은 어떤 왕국입니까? 다윗 왕국 아닙니다. 그가 꿈꾸던 왕국은 하나님 왕국이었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왕국.
그렇기 때문에 그는 이제 사울왕의 쫓김을 당하고 도망을 치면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10여 년간 도망자의 삶을 살았지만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송하며 기도하면서 이 광야의 10년의 시간을 보내었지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참 쉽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그 뜻을 이루게 산다는 것 쉽지 않아요. 초대교회가 힘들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힘든 시간들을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바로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 복음을 지켜내는 것, 또 함께 하나님 주신 꿈을 가지고 이제 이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를 그는 간절히 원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초대교회가 보여준 히브리서의 이 배경이 되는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바로 이 믿음의 자리를 굳게 지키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그 뜻 앞에서 앞을 향해서 나아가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이 본질인지 우리가 보게 하시고 그저 보여지는 그것만 쫓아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쫓아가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이 시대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치인 이 혼란이 속히 이제 마무리돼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사람의 뜻이 이루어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 대한민국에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이 대한민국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정치적 혼란 때문에 백성들의 마음이 나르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 뜻을 바라보면서 온전히 주님이 기뻐하신 뜻을 따라서 나아가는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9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